이 십구 절 이십 절은 십팔 절에 주님께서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이 네가 나에 대해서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않을 거다. 그랬더니 십구 절에 그들이 제가 어떤 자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주님께서 이십일 절에 또 나가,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십구 절 이십 절에 대한 설명, 해석을 해주지 않으시고 예루살렘에서 속히 나가라. 그들이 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어떤 부연 설명, 뭐 네가 그, 그들이 잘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구나, 뭐 그들이 들을 거라고 미련을 가지고 있는구나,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그냥, 어, 이십일 절 말씀에 한 번 더 말씀하시는 거죠. 어, 떠나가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화내지 않으시고 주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죠. 우리 주님과 묻고, 어, 답하고 이야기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과 그 자기의 그것을 뭐 그런 느낌이 들었다. 주님께 이렇게 물었을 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하시는 느낌이 들었다라고 말하든지, 아니면 주께서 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말하든지, 뭐 다른 사람한테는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한테 주님께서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런 그건 자기만 알고 있으면 되지, 그 다른 사람들한테 주님께서 나한테 말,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미리암처럼 왜 너한테만 말하느냐, 어, 모세한테 그렇게 말하기가 쉽거든. 그러면 피차간에 은혜가 깎이게 되고 그리고 실족하게 되기도 하고 또 마음 상하기도 하니까 너만, 너한테만 말씀하시더냐 하나님이 <laughs> 이렇게 말하면 뭐라고 말하실 것인데, 나만 사랑하셔서 나에게만 그렇게 특별히 말씀해 주셨다라고 말하면 요셉처럼 미디안 상인에게 끌려서 팔려간다는 거죠. 형제들한테 미움받게 된다는 겁니다. 너, 너, 너만 하나님이 선지자로 대하시고 너한테만 말하, 말씀하시더냐 이렇게 묻게 되니까 어떤 말씀을 받았, 어떤 사건을 가지고 어떤, 어, 경우를 가지고, 어, 주님과 이렇게, 이렇게, 어, 기도로 화답하는 거죠. 그리고 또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주님께서 귀에 쟁쟁하게 자꾸 들리게도 하시고, 어, 또 말씀을 듣다 보면 그런 말씀을 이렇게 계속 하시는, 뭐 삼 주째 계속 지금, 어, 그것과 가, 내, 내가 지금 마음속에, 어, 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것과 연관되어서 주님께서 계속 사인을 주신다. 그건 중요한 거죠. 귀한 겁니다. 그것을 막지 않습니다. 우리 주, 바울도 그랬으니까요. 주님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기는 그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특별하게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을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자, 자세하게 말하고 주님께서 이십일 절에 또 말씀하셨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한 번 말하고 안 들으면 그냥 이렇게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어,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이 나에 대해서 네가 증언하는 것을 듣지 않을 거다 하고 바울이 말할 때 어, 듣고 계시다가 어, 또 말한다는 거죠. 한 번 말씀하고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어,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말하시는 것이 아니라 강압적이고 일방적이지 아니하고 어, 듣, 듣고 들으신다는 거죠, 주님께서. 그러니까 보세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의 분량 십팔 절, 그리고 바울이 말한 십구 절 이십 절, 이게 기도의 비율입니다. 이게 기도의 비율인 거죠. 우리는 자기 말만 계속 하고 끝내잖아요. <laughs> 기도가 주님께서 이렇게 들을 시간은 없고 그냥 계속, 아니면 졸든지 뭐 졸, 졸리고 그냥 눈 가만히 있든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듣고 말하는 거죠. 기도의 비율이 내가 말하는 것 두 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한 번, 이렇게 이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봤을 때, 그런데 이십일 절까지 봤을 때는 듣고 말하는 것이 비율이 동등하죠. 그렇죠? 십팔 절, 이십일 절은 주님의 말씀이고 십구 절, 이십 절은 바울의 말이고, 내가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우리 주님을 보았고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내가 말하고 주님께서 또 말씀하시고, 그래서 이 이십일 절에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이 멀리라고 하는 수식어가 불갑, 이게 필요하기도 하지만, 필요하긴 하지만 그 당시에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에도 많이 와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루살렘에도 많이 와 있었습니다. 멀리 그냥 뭐 유럽 서쪽 끝에 뭐 스페인 쪽까지 또 다 이방인이었지만 온 세상이 다 이방인이죠. 그렇지만 예루살렘 바로 그 요단강 건너편도 이방인이고, 뭐 북쪽 어, 레바논과 시리아도 이방인, 이방인이고, 또 남쪽 이집트도 이방인이고, 얼마든지 그렇게 멀다고는 먼 이방인도 있지만 가까운 이방인도 있는데, 주님께서 특별히 여기서는 멀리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시면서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낼 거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이 말이 참 바울에게는 이제 엉어리진 그런 감정인 거죠. 왜냐하면 자기 동족들, 로마서 구 장에 보면 내가 마음에 큰 짐이, 근심이, 큰 근심이 그치지 않고 그리고 슬픔이 있었다. 뭐냐? 내 육신에 따른 내 형제들, 육신에 따른 내 형제들에 대한 그런 내 동족, 차라리 내 자신이 저주를, 그리스도로부터 저주를 받아서 끊어질지라도 내 형제들, 내 혈족들, 어, 내 동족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 마음이 어, 끝까지 자기 인생 육십칠 세 정도에 순교할 때까지 바울을 따라다녔던 그런 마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멀리 이방인에게로 자기가 사도로 부름받아서 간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명이지만 그 길을 전심전력했지만 늘 그럴 때마다 어디서든지 유대인들이 있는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 전하고 일부러 일부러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죽을 때까지도 동족들에게 맞아서 그렇게 죽었는데, 그런데도 동족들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원망하거나 저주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 앞에 그렇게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오십 명만, 사십오 명만, 사십, 삼십, 이십, 열 명 여섯 번에 걸쳐서 끝까지 하나님과 그렇게 마지막 내 동족을 구원해 주십시오 했던 그 마음처럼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멀리 보내시겠다고 합니다. 우리가 멀리라고 하는 말은 물리적인 멀리도 되지만 심리적인 멀리도 됩니다. 가까이 살아도 멀리, 멀리가 얼마나 많은데요. 우리가 이 시대에 어, 각, 그, 그 아파트 벽하고 벽 사이가 얼마나 되는데요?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도 모르고 지내려고, 멀리 지내려고 하면 평생 멀리 지낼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동선이 안 겹치고 정말 십 년을 살아도 옆, <laughs> 옆 사람하고 얼굴 안 부딪힐 수 있거든요. 그렇죠? 뭐 새벽에 나와갔다가 어, 저녁 늦게 들어가면 어떻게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멀리라고 하는 말은 심리적인 멀리도 되고 거리도 되고 그리고 또 물리적인 거리도 되고 얼마든지요. 그런 그 멀리 이방인들에게 보내리라. 음, 낯선 곳으로. 우리 선교는 낯선 곳으로 가는 겁니다. 낯선 곳으로. 그런데 요즘 낯선 곳은 어딜까요? 해외 다 다니거든요. 뭐 정말 오지까지도 다, 다, 다 다닙니다. 우리가 평생 어떻게 저런 데가 다 있을까 싶을 만큼 그런 오지도 많지만 우리 안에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다음 세대라고 하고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아주 낯섭니다. 어, 우리도 그런 시절을 다 겪어왔는데 그들을 이렇게 겪어보면 야, 다르다. 정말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 싶을 만큼 그런 다름이 있거든요. 멀리 있는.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아나니아가, 아나니아를 하나님께서 이 바울에게 보내시면서 눈 멀어가지고 어, 사흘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있는 바울에게 보내시면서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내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 말씀을 <clears throat> 듣고 어, 잘, 그 사명이 이제 이방인을 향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알았지만 이십일 절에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순간에도 그 말씀을 분명하게 하시면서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낼 거다. 바다 건너서.
벽을 넘어서 사상과 문화와 가치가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많습니다. 얼마든지요. 멀리 멀리 보내십니다. 바울은 그 먼 거리를 이렇게 처절하게 말하죠. 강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 그리고 물의 위험, 바다의 위험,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배고팠노라. 이 멀리 간다라고 하는 말이 얼마나 불편한 건데, 그렇잖아요. 멀리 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불편한 일입니다. 자그마한 바로 옆집이어도 옆집이어도 아니면 멀리 진짜로 뭐 이억만리 멀어도 어쨌든 이것은 괴로운 일입니다. 멀리 간다라고 하는 말은 불편한 일입니다. 감수해야 할 일입니다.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지고 짊어지고 가는 인생입니다. 바울은 그랬습니다. 평생, 평생. 사탄의 가시가 자기를 아프게 찔렀지만 그런 육체의 질병은 하나님 앞에 세 번 기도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자기를 아프게 찔렀던 것은 세 번 기도하면 끝입니다. 족합니다. 그게 바울에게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강할 때 어떻다고요? 아, 약할 때 네가 강해질 수 있다. 네가 약해야지 강하다. 약해야지 주님께서 마음껏 쓰시지. 네가 강하면 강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요리할 때 순이 죽지 않으면 그래서 요리가 안 되는 거잖아요. 요리사가 마음껏 요리할 수 있도록 순이 죽게 소금을 뿌려가지고 잠시 한두 시간 놔뒀다가 그래서 요리를 하는 것처럼 거칠고 막 내가 살아있고 내가 세면 하나님께서 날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오늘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연약할 때 그걸 인정하시라는 거죠. 그게 좋은 거라는 거죠. 그게 주님의 방법이라는 거죠. 잘 나갈 때는 냅두십니다. 우리가 내가 세고 내가 힘 있을 때는 그래 알아서 네가 해봐라 하고 냅두신다는 거죠. 내, 내가 하면 얼만큼 하겠습니까? 내가 하면 얼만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지는 사, 짐을 멀리 간다라고 하는 말은 그런 불편함인 것이요. 그렇지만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멀리 이방인에게 보내리라. 우리 주님께서 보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보낸다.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도 보낸다. 다음 세대에게로 너를 보낼 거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에 보면 그 이 삼 장에 나온 에베소 삼 장에 나와 있는데 팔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하는 거다. 그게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하는 거다. 멀리 이방인에게 보내는 게 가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물리적으로 그냥 고생시키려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맡고 있는 우리의 제자들, 그렇잖아요. 교사들로, 또 찬양대원들, 같은 파트 내에서, 또 같은 찬양대에서, 또 같은 남선교회, 여선교회로, 또 권사회로, 집사회로, 공동체로, 청년들로 이렇게 묶어주신 그 속에서 그 심리적으로 이질감을 가지고 있는 그 외부의 사람들과 그 동질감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시는 그런 과정 속에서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전해지는 그런 복을 바울에게 주신 거죠. 이게 주신 그런 복입니다. 그래서 그 에베소 삼 장에서는 그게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함께 상속자가 되고, 계속 나옵니다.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고, 이 세 가지 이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누구를 만나든 어디, 어디까지 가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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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경까지가 우리가, 우리가 하루 동안 걸을 수 있는 걸음의 숫자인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그 걸음의 숫자 동안 우리 주님께서 만나게 될 그 장벽, 담, 사상과 문화와 가치관과 인종, 그리고 남녀까지 나눠져 있고, 같은 세대에도 남녀를 나눠가지고 불편한 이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멀리 보내셔서 함께 상속자 되고 함께 지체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 되게 하신다. 이게 주님께서 보내시는 목적이죠. 가서 죽어, 뭐 죽어라, 뭐 가서 끝날 거다, 멀리 나는 보기 싫다, 이런 느낌 말이 아니라, 그래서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어떤 경우라도 멀리 멀리 가게 되면 사람들이 위축되기 쉽거든요. 그렇잖아요. 뿌리에서부터 떨-, 멀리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불안해지거든요. 항상 그렇습니다. 그건 당연한 것이고요. 그럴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이 시대의 이방인이 누구인가 우리 주님께서 물으시는 거죠. 오늘 우리 귀에 쟁쟁하게 들릴 겁니다. 이 시대의 이방인이 누구냐? 멀리 있는 이방인이 누구냐? 내 자녀일 수가 있으니까. 내 자녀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탄식하지 말고, 듣는 것도 아니 듣는 것도 아버지의 뜻이니, 그들이 듣든 아니 듣든 그것은 아버지의 뜻, 뜻에 달려있으니까 주님께서 완악하게 하시려고만 한다면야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던 것처럼, 바울 열 개의 재앙을 다 겪으면서 아홉 개 재앙까지도 절대 흔들리지 않았던 한 가지 집념으로, 예, 한 가지 집념으로 가득 차 있었던 그에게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결국은 딱 하나 더 올려서 추가 한쪽으로 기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결정하는 방향으로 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믿습니다. 우리가 아주 한 번 더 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 한 번이 그 먼지 하나가 위에 올려도 기울기가 기울어지잖아요. 그 똑같이 균형을 열 번을 했는데도 여저, 여저껏 계속 그대로 있지만 그 한 번이 딱 한 마디가, 딱 한 마디가 가슴에 잘 박힌 못이 되어서 우리의 멀리 있는 이방인, 우리 가까이 있지만 심리적으로 먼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땅의 모든 족속이 우리 식구들로 말미암아 복을 누리는 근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